네요.
유지하시면 돼요. 약 드시면서 유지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그 정도면 괜찮다 이거지요?
아, 그럼요. 약 드시면 됩니다.
예, 감사합니다.
저는요, 저는 당뇨약을 먹는 십오 년 됐거든요.
예. 네.
십오 년 됐는데 한 달 전쯤에 그, 그 동료들하고 그 청계천 둘레길을 한 만 칠천 보를 걸었어요.
음.
너무 많이 걸렸.
음, 두 시간 걸으셨네요.
예, 아니 칠천 보 걸었더니 걷고 나서 그 이튿날부터 구천오백 보, 만 보 이렇게 걸었어요.
두 시간 넘게 걸으셨네. 네. 네.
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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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틀 걷고 하루 쉬고 이런 식으로 걸어서 그렇게 한 달째 이렇게 했는데, 아니 그, 그 전에 이 다리가 여기가 저리고 여기 아픈 거예요, 아까시.
네. 네. 네.
아, 이거 이상하다, 이상하다. 그래서 이제 그 동료들 걷는 걸 그걸 가지고 저 만 육천 보를 걸었다 그랬잖아요. 그거부터 이렇게 그 한 구천오백 보, 뭐 만 보 이렇게 걸으니까 훨씬 다리에 힘도 생기고 낫더라고요.
네.
그래서 뭐 더 이상의 이상은 없는 건지, 자꾸 운동을 하면 괜찮은 건지.
어, 이제, 어, 정형외과 의사들이 말할 때 십오 킬로미터, 이십 킬로미터 걷는 거는 무릎 관절을 망가뜨리는 지름길이라 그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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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는 만 칠천 보 걸으셨으면 최소한 십사, 오 킬로미터 걸으셨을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한 번에 그렇게 걸으시는 것 자체가 무리고요.
그렇죠. 예.
그래서 지금 이제 예를 들면, 어, 만보, 칠천 보에서 만보 사이만 걸으셔도 당 유산소 운동은 충분해요.
아니, 운동을 안 하다가 만 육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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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 육천 보를 걷기 전에 이미 다리에 이상 징후가 왔어요.
그래서 예, 그래서 그때는 갑자기 해서 그래요. 그러니까 무릎이나 관절 때문에 그럴 거예요. 예.
그래서 만 육천 보를 걸었어요.
그전에는 뭘 하셨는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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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안 했어요, 운동을. 야, 약만 먹고 안 했는데, 그냥 치료 말씀에 이게 저기 자고 뭐 이런 식으로 했는데, 그래서 그 동료들이랑 그, 그거 가자 그래가지고 한 열댓 명이서 그걸 한 만 육천 보를 걸었어요.
음, 음.
그래서 아하, 이거 걸어야 되는 거로구나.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구천오백 보, 만 보를 걸으니까 다리 힘도 생기고 괜찮더라고요.
훨씬 낫죠. 그러니까 이제 걷는 거에 두 가지예요.
예, 예,
걷는, 걸으면은 좋은 게 근육이 단련이 되고요.
예,
그 다음에 혈액순환, 우리가 피가 온몸으로 돌 때 저녁 때 되면 다리가 붓잖아요. 그러니까 피가 이렇게 돌고 돌아가야 되는데 여기 이제 혈관에 판막이 다 있어요.
예.
그런데 얘가 탁 디디면 이렇게 치고 올라가는데 가만히 정적인 상태에 있으면 밑으로 내려는 간데 완전히 치고 올라가지 못해서 울혈이 생기고 그러는데 걸으시면 근육도 단련이 되지만 혈액순환도 좋아지고요. 그래서 훨씬 더 피로감이 덜해요.
그래서
근데 만 칠천 보는 너무 과하시고, 예, 이제 지금, 어, 인, 예.
아니, 그 체험, 체험하면 그렇게 근데 이게 우리는 택시를 하니까 밤에 한 열두 시에 집에 들어와서 이렇게 저기 구천오백 보 만 보씩을 걸었어요.
네. 못 건, 아, 그때 밤에 그렇게 걸으셔요.
예. 예, 그, 아니, 그, 우리 미사사니까 호수공원이 있는데 그렇게 걸을 수가 있어요.
그거는 너무 무리인데? 예. 예, 거기는 좋긴 좋지만.
예, 그래서 밤에 걷는 사람들 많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괜찮더라고요. 다리 힘도 생기고, 운전하는데 큰 지장이 없고.
네, 너, 네, 밤에 깜깜할 때는 우리 이제 생체 리듬 자체가 이제 선생님은 늦게까지 일을 하시는 거에 어느 정도 맞춰는 있겠지만 너무 야간에 운동하시는 건 별로 바람직하지 않아요.
그런데 저, 낮에 걷는데 어느 경우가 있었느냐면,
수면, 너무 오래 운동을 하시면 수면을 방해합니다.
예, 예, 이렇게 똘창이 녹강 다리가 있는데 이렇게, 이렇게 언덕같이 이렇게 해놨잖아요.
주무시기 전에, 예, 예, 예.
애들이 뛰길래 나도 뛰었어요. 뛰었는데 이렇게 뛰는데 이 내리막길로 이렇게 내려가면 몸이 상체가 이렇게 기울잖아요.
안 좋죠. 예. 그럴 때는 걸어서 해야죠.
이게 따라가지 못해가지고 넘어졌어요. 그래서 여기 채 까졌어요.
예. 음. 그래서 이제 유산소 운동은, 음, <laughs> 유산소 운동은 평지를 하는 것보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렇게 하는 게 유산소 운동의 효과는 높은데 일단 너무 야간에 운동하시는 거 수면 방해되니까 너무 안 좋고요.
그래서 손도, 손도 이렇게 까졌던 거 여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렇지.
호르몬 분비에도 문제 있으니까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다시 하나만 정- 정리할게.
그리세요. 네.
제가 네 시, 하루에 네 시간 일을 한다래요. 일을, 일, 개인 택시 하니까 네 시간 일을 해요.
네.
그럼 일을 하고 나서 나- 만약 오늘 다섯 시간 하려고 생각하고 일이 그럴 때 있어요. 그러면 내가 요 네 시간 하다가 다섯 시간 넘어가려잖아요. 그럼 그렇게 힘이 쭉 빠지는 거예요. 일을 못 하게 할 정도로 힘이 쭉 빠져서 일을 못 하게.
선생님 스트레스 받아서 그런 거 아니에요? 제가 볼 때는 검사나 이런 게 다 괜찮으시면 스트레스, 스트레스 때문에 그럴 수 있죠.
그 스트레스, 괜찮은 스트레스예요, 이게? 그 일을 조금 할 수밖에 없네, 그죠?
내가 그럼요.
뭐 네 시간, 네 시간 요것만 할 수밖에 없네.
그러니까 선생님 몸에 가장 적절한 시간을 맞춰서 하셔야죠. 음.
저녁에 내가 저녁에 야간을 일을 안 하는데 만약 야간 오늘 일 하고 싶다 그래서 야간 하려고 생각을 하는데 막 밤만 되면 막 힘이 쫙 빠지고 이게 완전 무기력해요.
내가 그냥 그럼 하지 마세요.
아무것도 못할 정도 무기력해요.
하지 마세요.
운전을 그만해야 됩니다.
예, 스트레스 받아서 그러면 안 돼요.
그러니까 그렇더라고요, 그냥. 어,
예, 그거는 선생님 몸이 가장 먼저 아는 거죠.
운전 그럴 정도로 운전 안 해야 돼요.
어.
예, 예, 예.
근데 제가 마지막으로 하나만 물어볼게요. 제 차는 정말 뭐 너무너무 좋은 차입니다.
네.
공기청정 기능이 싹 박혀 있는 차인데 손님들이 가끔 문을 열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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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공기청정, 공기 공조 기능이 기가 막힐 정도로 잘 됐는데 그 못 열게 해야 됩니까?
예.
놔둬야 됩니까?
어, 창문을 열어.
예.
예, 창문을 열게 둬야죠. 그러니까 왜냐하면 우리가 공기청정기라는 게 필터 작용을 하는 거지만 자연환기 개념은 아니거든요. 그 안에서 도는 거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고여있는 공기를 깨끗하게는 하지만 예, 자연환기하고 섞이는 게 훨씬 낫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공기청정 기능 하면 집에서 공기청정 기능에서 애들 문 못 열게 하잖아요.
문 열어야 돼요. 음. 네, 그거는 일정한 기간이죠. 근데 자연환기는 시키셔야 돼요. 그 필터 안에 그러면은 묻어있는 거는 어디로 가요?
아니, 난 잘 털지, 잘 털고.
음. 자연환기 시키셔야 돼요.
아니 나는 저
사실, 사실
선생님, 자연환기
저
여기서는, 여기서는 잘
시켜야 돼요.
내가
모르지만 내가 대한민국 제일 좋은 친환경 전기차
필터? 어, 어, 예.
이브이식스 중에서 롱 레인지고 롱 레인지 중에 자가용 풀옵션 사륜까지 다 박아서.
음. 그러니까 선생님이 혼자 계실 때는 안 열어도 되는데 남이 타고 있을 때는 한 번씩 열어두셔야 돼요. 예.
저기 내가 당화혈색소 팔에서 구까지 나오거든요.
예. 당화혈색소 파, 뭐, 높으신데.
근데 피 검사를 하면 다 정상이야.
예.
인생은요,
당화혈색소가 많이 나와.
음.
몸 조심해야 돼요. 쓰러지면 죽어요, 그냥.
근데 더 이상 당도 떨어져서 내가 해볼 때
저는 오후 여섯 시 이상 넘어서 일을 해본 일이 없는 사람이 여섯 시간 이상을 해본 일을 안 해요.
다 정상이야.
네. 근데 당화혈색소는 왜 이렇게 높아요?
그 그게 이제 내가 과일을 좋아해요.
음. 음.
과일을 먹지 말라고 그러는데 밥보다 과일을 더 좋아해요.
음. 과일에 당이 많죠.
어, 밀가루 음식도 좋아하고.
나는 당뇨약 삼십 년 먹어요. 삼십 년째.
음. 관리 잘 하시네.
그래서 지금 전혀
음.
아니, 나는
이상 없어요.
음.
삼십 년.
혈압은 백에서 한 칠십 나오고 당은 뭐 백이십칠 이렇게.
네.
그다음
당뇨병 있으세요?
아니요, 저기
아니 그 혈색 혈색소는 뭐 육 점 일인가 본데 그거 괜찮아요?
음.
괜찮아요.
괜찮은데 요 커피 하나에 얼마, 얼마 올라?
밀크, 밀크커피만, 저 크림커피만 잡수지 말아요.
이거 얼마 한 칠십, 팔십 올라가요. 이거 하나 드시면 당 칠십, 팔십 올라가요.
저 그럼 고지혈은 운동하면 좋아져요?
네.
이게
좋아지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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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건
이게 그렇게 많이 올라가.
예. 한 커피는 커피 먹죠.
선생님 커피 안 드세요? 커피 안 드세요?
블랙 먹죠. 얘는 칠, 팔십 올라가요.
블랙으로 하죠. 이거는 커피하고 믹스, 저 프리하고 이거는요, 빨리, 빨리 오라, 올라오라고 저러는 거예요.
응. 어, 프림. 프림이 안 좋아요. 설탕도 들어갔으니까. 응, 프림도 안 좋아요. 맞아요. 칠, 팔십 확 올라갑니다.
음, 커피를 줄여야 되겠구나.
아니, 그러니까 그냥요,
네. 믹스 커피 말, 말고. 음.
블랙으로 드시라고요, 블랙.
그냥 냉커피만.
음, 음.
그걸 이걸 드시지 마시라고.
음. 저기, 그래가지고 답이 없어요.
네. 음.
답이 이제 문제는 이거를 여기 손 떼는 시가, 손 떼려는 거하고 나, 나도 이거를 떼면은 내가 잡힐 것 같아.
꼭 그렇진 않아요. 선생님 지금 과일 많이 드셔서 당 올라간다고 느끼시잖아요. 네, 계절 과일을 만약에 과일을 드실 거면 밥을 양을 조금 줄이시고 그렇게 관리를 하셔야 돼요.
그렇게 하는데도 강을 떠서 기분이 좋으면은 칠까지 떨어지고 육 점 몇 도, 오 점 약간 떨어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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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 칠 정도까지만 유지하셔도 돼요.
근데
육 점 오에서 칠이 목표예요.
이게 지금 택시 한 삼십 년, 사십 년을 하다 보니까
그렇다고 일을 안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좀 더 드신 날은
이, 이 식으로 지금 스트레스 받잖아.
음,
가방 안 실어줬다고 신고도 해버린 거야.
음,
눈도 또 이렇게 나이 먹다 보니까 이게 이렇게 볼, 올라와서 내가 이 눈을 크게 떴대.
음.
째려봤대.
그거는 그 미친 년들이죠.
선생님 가방이 캐리어 안 실어졌다고 신고돼서 지금 오신 거예요?
예.
캐리어 안 실어져서 신고를 했어요, 그 사람이?
보따리 이런 거가.
자기가 신, 자기가 싫어지고 그걸 선생님한테 온 거예요?
아니, 자기가 싫으다 그러는데도
아니, 아니, 아니.
어.
땅바닥에 놓은 거, 도로에다 놓은 걸 내가 그걸 왜 싫어?
그 자기가 싫어지, 그 사람이.
아니, 지가 싫은데, 지가.
아니, 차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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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끗한 차에, 어, 더러운 거 실을 수는 없으니까 이제 안 실은다고 했는데 그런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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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그것 때문에 오셨다.
그걸 지가 앞좌석 탄다는 거야.
아.
응? 뒤에다 싣고.
그러니까 이상한 사람은 너무 많은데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셔서 당 올리시지 마세요.
진짜 그, 저, 저 같은, 저 같은, 저 같은 이런 일 나가면 일을 하기 싫어서 그냥 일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지금 자, 의도가.
세상에 이상한 사람 너무 많아요. 응, 응. 응. 선생님은 그 약은 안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일을, 야간이고 나 주간이고 일을 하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나도
이러면은.
주간만 하세요.
근데,
답은 없어.
응.
이거 손 떼야 되는데.
응.
근데 일 안 하면 의미, 의미가 없어요, 일 안 하면. 그냥 놀고 먹을 수가 어떻게 있어요.
네, 수고하세요.
방법이 없어요.
반갑습니다. 오늘이 뭐죠? 다 계절. 오늘 입동이랍니다. 입동. 우리나라에서 지금 없어져가는 계절 중에 하나가 뭘까요? 아마 가을이 없어지지 않나. 네. 봄과 가을이 점점 없어지고 겨울과 여름이 나온 것 같아요. 아열대 기후.